안녕하세요. 중고차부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올뉴 카렌스 디젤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차량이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앞타이어 칠십 퍼센트, 뒷타이어 팔십 퍼센트 잔존 중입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풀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내장재 상태 양호합니다. 위 카렌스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